그래서 제가 말했죠. 야, 너 한 번만 더 까불면 젓갈 담아버린다. 그랬더니 쫄아서 눈을 피하더라고요.
아, 아, 너무 웃겨.
고마워요. 제 말에 이렇게 웃어주는 여자는 처음 만나봤어요.
아니에요. 진짜, 진짜 웃겨서 그랬어요. 젓갈이라니. 아, <laughs>
저희 또 만날 수 있을까요? 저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민지씨. 데이트 신청 받아주실래요?
음, 다음에 만나면 제가 젓갈 담아버릴 건데요.
<laughs> 그게 뭐예요? <laughs>
<laughs> 아, 젓갈, 젓갈, <laughs> 젓갈이래. <laughs> 아, 아, 너무 웃겨. 아, <laughs> 젓갈, 젓갈이라. 맞네, 젓갈.
좋았어. 드디어 내 유머가 통하는 여자를 만났어. 다음에 만나면 또 젓갈 이야기 해야지.
다음에 만나면 제가 젓갈 담아버릴 건데요.
젓갈 담아버릴 건데요.